저는 건강으로 제일 많이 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간관계 뒤통수 칩니다. 자기는 가만히 있어도 남들이 내 얘기 갖고 천리성을 쌌다가 만리성을 쌌다가 합니다. 안녕하세요. 충남 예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신점타로 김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신점과 타로로 사람들의 점을 봐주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런 선생님을 찾아오시는 분들은 일석이조겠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타로도 보고 신점도 볼 수 있으니까요. 우리 시청자분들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2025년 을사년 하반기에 황천길을 걸어갈 수 있어서 조심해야 하는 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선생님께서 딱 신점으로 생각해 봤을 때요. 어떤 띠들이 생각이 날까요?
저는 토끼띠와 돼지띠가 생각납니다.
네. 토끼띠와 돼지띠가 왜 조심해야 되고 황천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네.
그러면 이분들이 특히 조심해야 하는 월이 언제인지가 궁금합니다.
머리요.
네.
자, 상달부터 내년 1월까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상달이라고 하면은 몇 월일까요?
음력 10월입니다.
음력 10월부터 내년 1월까지.
예, 예. 네.
그때가 유독 좀 운세 흐름이 좋지 않다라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띠들이 좀 어떤 일에 대해서 좀 위험한 상황들이 생길지 궁금합니다.
저는 건강으로 제일 많이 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여태까지 들어오는 삼재였습니다.
음,
근데 분명히 삼재를 푸른 사람도 있을 것이고 삼재에 대해서 모르고 그냥 넘어간 사람도 있지만, 자, 지금부터 올해부터 건강이 슬슬 안 좋아졌을 거예요.
음,
그걸 모르고 지나간 사람도 있지만 이상하게 머리가 아프거나 가슴이 뛰거나 그 다음 호르몬의 이상으로 인해서 건강이 안 좋았다가 하반기 들어가면서 이제는 오는 거죠.
음,
그게 자기한테 느끼는 거죠. 그러면서 이상을 느끼면 그때 좀 늦을 수 있으니 삼재 안 풀으신 분은 들어오는 해에 정월 2월에 꼭 풀으시고 건강으로 칠 것이고, 또 한 가지 더, 인간관계 뒤통수 칩니다.
인간관계. 음,
자기는 가만히 있어도 남들이 내 얘기 갖고 천리성을 쌌다가 만리성을 쌌다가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들어와요. 근데 너무나 터무니없는 얘기.
어떤 걸까요?
예를 들어서 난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 이랬대. 제가 이런 말 했대. 저거 이런 말 했다. 쟤 죽일 년이야. 이렇게 됩니다.
아,
죽일 사람이야. 걔 상종하지 마. 근데 나중에 그걸 남의 통해서 안 들을 수가 없거든요. 듣고 나면 자기는 미쳐요. 그래서 화병 걸려요.
음, 음,
그게 바로 삼재 치는 겁니다. 그거 토끼띠, 돼지띠.
음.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건강과 인간관계로 인해서 정말 좋지 않은 상황들이 생길 수가 있다.
네, 맞습니다.
그게 음력 10월부터.
상달부터 내년 정월 초하루, 정월까지.
아, 이분들 정말 진짜 조심해야 할 텐데요. 이 띠들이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꼭 실천해야 할 방법이나 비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저는 신의 제자이기 때문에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삼재 푸세요. 풀고 안 풀고의 차이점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00을 해칠 거 그래도 50, 40 이렇게 해쳐주시니까 삼재 풀고 절에 가서 푸는 경우도 있지만 저 같은 사람한테 상담을 해서 삼재를 꼭 풀고요. 또 귀 닫고 눈 감고 입 닫고 절제하면서 사십시오.
사실 삼재풀이를 안 해보신 분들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 신뢰감과 믿음이 덜할 텐데요. 이거를 해보신 분들은 그 효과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돼지띠랑 토끼띠 분들 꼭 선생님 말씀 참고해 주시고, 이제 타로 리딩으로 토끼띠와 돼지띠 분들이 어떤 걸 좀 가장 조심해야 하는지 타로 신점으로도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 토끼띠 먼저 보겠습니다.
네.
토끼띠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토끼띠, 자, 처음에 딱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지요? 정성 드리고 있지요?
네.
정성 드리십시오.
바로 그 타로 카드가 나오네요.
예, 그러면 이 정성 중에는 많은 일이 있을 겁니다. 뭐 조상을 위해서 일을 해주든지 치성을 드리든지 고사를 드리든지 삼재 푸는 것도 이 정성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몸이죠? 몸으로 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 자, 남녀관계 조심하십시오. 이 남녀관계도 구설입니다. 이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남녀 관계로 인해서 정말 좀 좋지 않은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곤 하나요?
그게 구설이죠. 나는 이 사람과 아무 일도 없어요. 근데 얘 어떻게 됐다? 그게 구설이면 사람 그 구설 때문에 화병 걸리고 망하는 게 구설이에요. 사람 구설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람한테 뒤통수 맞았다는 그런 경우가 토끼띠한테 올 수 있다.
그게 인연으로 좀 많이 올 수가 있다.
네.
그리고 이제 다른 띠 한번 타로 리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돼지띠입니다.
네.
병원에 있죠?
네.
슬퍼하죠?
네.
조심하십시오.
이게 아까 말한 선생님 신점의 공수가 건강.
예.
자, 그렇죠. 자, 아까 열심히 참으라 그러셨어요.
네.
눈 감고 다 감으라 그랬죠?
네.
무시하고. 그러면 자, 좋은 일 있으니까 돼지띠도 나쁘진 않은데 삼재가 치는 사람은 되게 쳐요. 자, 고진감래가 될 터이니 꼭 참으십시오. 삼재 동안 그렇게 오래 하반기 꼭 그렇게 주시고, 자, 그렇게 하다 보면 뭐가 되냐? 귀인이 나옵니다. 귀인이 뭐냐? 나 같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공들이세요.
너무 좋습니다. 선생님께서 신점으로도 봐주시고 타로로도 아주 정확하게 공수를 뽑아주셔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인생에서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래서 더 궁금하신 점은 신점 타로 김 선생님 찾길 바라겠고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